자, 저희는 오늘도 칡을 캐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칡을 한 10kg당 양이 얼마나 나오는지, 10kg로 칡즙을 짜면 칡즙이 얼마큼 나오는지 오늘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왔고요. 오늘 또 대물칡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칡을 또 열심히 캐서 또 용돈을 벌어 보겠습니다. 과연 10kg에서 칡즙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도 해볼 겸 또 열심히 캐 볼게요. 근데 오늘 또 여기 비탈인데 칡이 하나 보여요. 저기 칡이 하나 보이는데, 아, 여기 캐기가 쉽진 않은 것 같네요. 이 바닥이 좀 평지인 것 같아서 일단 한번 보고요. 이 돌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캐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자, 일단 어떻게 뻗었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아, 저 위로 뻗었구나. 이게 지금 칡 굵기 괜찮은데 이제 여기서 중간에서 뿌리를 하나 내렸고 이 줄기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보고 한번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아, 썩었네. 아, 멀리서 봤을 때는 상당히 대물이었는데 칡 줄기가 썩었어요. 썩은 것들은 마찬가지 안에서도 썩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하나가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예, 가볍네요. 썩은 줄기에서 뻗었습니다. 보시죠, 여기 말라 비틀어서 썩었고요. 아, 다른 나무를 찾아봐야겠어요. 대물이다. 와, 이것이 대물이네, 그지? 아, 저기도 하나 있네.
야, 해도 끝이 없는 거야? 어우. 몇 줄기를 보는 거야 도대체 이거? 야, 완전 칡이 뭐 한 10개 넘게 보는 것 같아. 알치고. 그냥 진액이 허해 허해 그냥 자체가.
어우.
와, 장난 아니다. 야, 장난 아니야. 부러졌지? 야,
이게 지금 육즙이 많으니까 이게 부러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주 그냥.
냄새도 장난 아니야 지금 향이.
아우, 냄새 취했어, 아주 그냥. 그렇죠.
이게 지금 몇 킬로야? 이거 25kg?
25잡입니다. 20.
25, 25,
50kg.
50kg.
그러면은 먼저 5kg 모자랐잖아요.
네. 15kg에 4박스. 맞죠?
예, 15kg에 4박스.
15kg에. 제가 칡을 15kg를 했는데 4박스가 나왔어요. 4박스. 하나, 둘, 그리고 셋, 넷.
따로따로 했어요.
딱 15kg에 4박스가 나오네요. 오늘 한 게 한 50kg 했으니까 좀 더 나오겠죠? 자, 요거는 이렇게 해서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매일매일 노동의 대가.